안녕하세요. 네.
백두산 주문.
저희 백두산 성인 주문 맞으실까요?
네. 세차권 어디서 받아요?
저희 주차권은 3시간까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왼쪽 끝편에서 도장 받아가시면 되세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와우, 이해력, 순발력, 완전 충무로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알바. 화이팅! 호! 알바몬! 와, 저 당당함, 패기, 완전 길거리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알바. 화이팅! 우! 알바몬!
알바의 손은 눈보다 빠르다.
와우, 스피드, 레이아웃, 완전 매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알바. 화이팅! 우! 알바몬! 알바를 리스펙! 알바몬! 알바몬! <laughs> 진짜.